하랑아 지도 보여줘봐. 하랑아 지도.
저기 추장님 기다리시.
런.
어, 우리 조금 이따 만나고 활동 끝나고 다시 공룡 친구들은 만나는 걸로 해요, 우리.
사랑이 인디언 옷도 입어야 돼.
자, 하나 우리 하랑.
우리 옷도 입어야 돼.
그래, 여섯 살 강하랑. 응, 어딨어? 어딨어? 네.
대답.
짠, 오, 묵직했어. 좋아요. 어떤 선생님?
인디언 선생님.
맞아. 인디안 선생님이랑 우리 친구도 오늘 처음 만났는데 손을 번쩍, 이쪽도 번쩍, 하나님 입으로. 아바바바 그래, 귀엽다. 자, 인디안 인사. 너무너무 만나서 반갑습니다. 인디.
우와, 나뭇잎으로 만든 치마네.
팔, 팔, 일곱 살. 귀여워. 자, 여기 고요.
어디가 위험해요.
이거 어때?
아니, 이거 해야 돼. 이래야 딱 인디언이야.
같이 오셔도 돼요.
어, 아빠 봐봐, 아빠. 어, 멋있어.
우와.
하랑이.
이름,
자, 우리 수호는 노란색,
주황색, 노란색, 노란색,
그리고요, 마스크에 그림 그리셔도 돼요. 부모님, 부모님 얼굴에도 그림 이때 그려보지 언제 그려보겠어요, 그치?
사랑이가 금 엄마 그려줘. 엄마 마스크 해줘. 어떻게 그려? 이렇게 이렇게 그리지 않아? <laughs> 어, 다른 색깔 넣었어.
그리고
뭐 그릴 거야?
자, 우리 이렇게 멋지게 인디안 친구로 변신해봤으니까 우리 신나게 인디안 율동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하늘로 인디안! 한 꼬마 두 꼬마 세, 하늘로 인디안! 네 꼬마 다섯.
자, 그걸 어떻게 할까? 이걸로 어떻게 할까? 그냥 줄처럼 묶으면 돼.
자, 맞아. 이 위에 꾸며도 되고요. 한 가지를 엮어 엮어 이렇게 묶어서 이거 봐.
오, 멋있다.
삼각형 멋진.
사랑이는 이쪽에다가 해보자. 응, 아빠랑.
자, 맞아. 여기에 방울 지팡이가 숨어져 있대요. 꼭 숨어져 있는 방울지팡이 한번 찾으러 떠나볼까요? 올라가서 천천히 올라가서 그렇지. 한 개씩 내가 원하는 지팡이 한 개씩만 위로 아래로. 어 여기 여기 위에 잡고 위에 잡고 하랑아 옳지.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그런데 늑대가 나타났다. 그럼 어떻게? 선생님 따라서 다리 하나 올려보세요. 소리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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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야. 어떻게? 쭉쭉쭉 인디언 친구들 다 함께 신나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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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때? 늑대 간 것 같아요? 그럼 인디언 친구들 다시 출발! 안녕 안녕. 뭐, 자, 우리 앞에 있는 악기를 한번 두들겨 볼 거예요. 선생님 따라서 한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인디언 꼬마 다섯 꼬마 인디언 인디언 빠르게. 아니 어때요? 우리 친구들 잘했나요, 부모님들? 준비.
배가 고프다, 이제 인디언들이.
맛있는 맛있는 과자 맛 맛있는 제품 어디 있어요?
잠깐만, 무슨 냄새 나잖아요? 맡아봐. 안 나? 잘 맡아봐. 날 거야. 자, 어, 앞으로 좀 서서.
<laughs>
자, 이 화살에 이 홈이 있어요, 뒤에. 여기다가 껴서 잡아당기면 어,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잘 껴서, 자, 잘 껴서 하면 나갑니다, 이렇게.
보세요. 어, 뒤에서 잡으세요. 줄 뒤에서. 알겠다.
던져. 던져, 그냥 던져. 옳지. 떴네.
오! 어, 뭐, 멋있는 음식들이 들어있는데 바베큐 놀이하러 가는 거 어때요? 그럼 이 음식 담을 주머니 갖고 왔어요? 또 안 갖고 왔어?
<laughs>
짜잔!
저기 올라가 봐. 곰디 동물 카페. 대박. 하랑아. 와. 우주복이 너무 귀여운데? 넌, 넌 누구니?
맛있다. 나는 하랑이야.
너는 하랑이야? 나는 스타야. <laughs>
또 어떤 거?